가라사대. 우리 처음에 가라사대 했죠? 가라사대를 끝까지 남아있는 분에게 제가 선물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팀하고 홍팀, 모세팀, 다윗팀입니다. 자, 처음에 가라사대를 했는데 이 가라사대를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니까 어떻게 바꾸냐면 순복음으로 바꿀 거예요. 순복음이란 단어가 나오면 하시는 거예요. 아셨죠? 자, 오른손 들어보세요. 탈락. <laughs> 이제부터 시작할게요. 이제부터 시작할게요. 순복음이란 단어가 나오면 하시는 거예요. 아셨죠? 이제 가라사대가 아니에요. 자, 순복음 오른손 들어보세요. 쭉 올리세요. 탈락. <laughs> 이제 탈락하신 분은 이제 거짓말 하시면 안 돼. 이제 거짓말 하시면 안 돼요. 자, 왼손으로 올려주세요. 탈락. 순복음 왼손 올려주세요. 쭉 올리세요. 탈락. <laughs> 순복음 쭉 올리세요. 박수 세 번 시작. 탈락. 순복음 박수 세 번 시작. 두 번 시작. 탈락. 자, 내리세요. 탈락. <laughs> 순복음 쭉 올리세요. 반짝반짝 탈락. <laughs> 순복음 반짝반짝. 순복음 더 빨리 스톱. 탈락. <laughs> 자, 내리세요. 탈락. 오케이, 오케이. 순복음 내리세요. 안 틀리신 분 손 들어보세요. 탈락. 순복음 안 틀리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오케이. 자, 일어나세요. 탈락. 탈락. <laughs> 순복음 안 틀리신 분 일어나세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몇 명 안 남았습니다. 어? 여기 지금 모세팀은 살아남은 분들이 안 계시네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럼 여기가 지금 다섯 분이니까 제가 선물을 드린다고 그랬으니까 순복음 다섯 명이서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. 순복음 가위바위보! 오케이, 주먹 이기셨어. 순복음 가위는 안 주시고 주먹 나오세요. 아, 박수! 어, 탈락인데. <laughs> 아니, 이쪽으로 오세요, 이쪽으로 오세요, 이쪽으로. 자, 박수! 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좋습니다.